인천 옹진군 영흥면 영흥남로 293번 길 75에 5080메가와트에 해당하는 영흥화력발전소 사장 김회천 2, 1호기부터 6호기까지 있다.
일정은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전시관 잠깐 보고요. 발전소 안으로 들어가는 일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2층 전시관에서는 촬영 가능하시니까 혹시 핸드폰으로 궁금한 거 다 찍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버스 타고 안쪽으로 들어가서부터는 사진 촬영이 안 된다는 점, 그 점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아까 좀 무거운 좀 설명이 좀 재미없고 하셔서 하셨을 텐데 발전소 가서 아까 설명을 생각하시면서 제 설명도 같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일정을 진행을 맡은 도슨트 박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면서 리스트를 봤는데 오늘 뭐 어디 카톨릭에서도 오시고 이렇게 단체가 여러 군데가 오셨더라고요. 저도 천주교 신자라서 더 기쁜 마음으로 오늘 모시고 <laughs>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패널은 별거 아니고요. 한국전력산업 120년이라는 코너입니다. 말 그대로 전기가 우리가 쓰긴 했는데 언제부터 처음으로 전기를 썼는지 모르실 거예요. 이놈의 전기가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모르실 텐데 120년 전에 왔습니다. 처음으로 경복궁 들어보셨죠? 경복궁 건청궁이라는 곳에서 익히 아시는 고종황제에 의해서 처음으로 전기불이 켜졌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불이 켜지면서 1961년 민간전기 3사가 통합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계시는 한국전력 주식회사라는 곳이 1961년에 민간 기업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 후에 1982년 한국전력공사로 이제 공사로 재출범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전력공사로 이때 바뀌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2001년 전력산업 구조 개편에 의해서 원래 처음에는 한전에서 전기도 만들고 전기도 팔았었습니다. 근데 지금 오신 여기 남동발전처럼 한국수력원자력, 남동발전, 중부, 서부, 남부, 동서 이렇게 6개의 발전 회사로 분리가 돼서요. 지금 오신 이곳에서는 전기를 만들고 우리가 만든 전기를 한국전력공사에 팔면 한국전력공사는 여러분 가정에 전기를 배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만들고 팔았던 걸 다 했던 공사에서 지금은 이렇게 오신 것처럼 전기를 만드는 곳이 따로 분리가 됐다. 이게 2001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처음에 전기는 외국 기술에 의해서 처음으로 불이 켜졌는데요. 그 이후에 2009년에는 원전 수출로도 이어지면서 현재는 우리나라의 기술로 세계 곳곳에 전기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게 간단히 한국전력의 아까 얘기 들으셨겠지만 지금 온 영흥발전본부는 화력발전, 곧 석탄을 태워서 전기를 만드는 화력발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간단하게 패널로 소개가 되었고요. 처음 시작은 이쪽부터 해주시면 되세요. 이쪽에 혹시 뭐 보이세요?
네, 배 보이죠? 아까 전에 얘기 들으셨겠지만 가지고 오는 석탄은 외국에서 전량 100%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흥도에 발전소가 있는 이유도 다른 이유보다는 배를 가까이, 석탄을 가까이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발전소는 바닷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배를 타고 석탄이 들어오게 됩니다. 석탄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전량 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호주, 캐나다, 인도네시아, 러시아 등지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서 전량 100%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고열량의 유연탄을 외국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고요. 이렇게 석탄을 가져온 석탄은 화력부두를 통해서 저탄장이라는 곳에 석탄을 저장하게 됩니다. 일단 어창각 올라가서 보시면 석탄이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 저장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그건 이제 나라별로 석탄을 저장하고 있고요. 미분기라는 곳을 통해서 곱게 가루 형태로 갈리는데 그때 칼로리를 맞춰서 여러 나라의 탄을 혼합해서 혼탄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분기의 원리는 석탄이 덩어리 덩어리 주먹 같은 덩어리 덩어리로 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고운 가루 형태로 갈아주는 맷돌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덩어리진 석탄은 저탄장에서 보관한 후에 미분기로 들어가서 고운 가루 형태로 갈리게 되고요. 보일러 건물로 이동해서 관에 있는 물을 뽀글뽀글뽀글 끓여주게 됩니다. 저희 보일러 건물도 이제 지나가면서 보시는데 화면상으로는 굉장히 작고 왜소해 보이지만 큰 건물 형태로 지어진 곳을 버스 타고 지나가시면서 보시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관에 있는 물을 끓이게 되면 저희 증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다 집에서 밥통 보셔서 알겠지만 마지막에 밥을 뽀글뽀글 끓이고 난 후에 밥통에서 뭐라고 하죠? 증기 배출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그런 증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지금 밥통에서 발생된 증기는 요만큼 밥통에서 발생된 증기지만 이 안에서 발생된 증기의 압력은 성인 손가락 위에 성인 남성 3명 정도가 올라가는 무거운 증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발생된 증기는 터빈에 저희가 그 고압 증기를 쏘아주게 되는데요. 터빈의 크기는 보시는 것처럼 저압 터널, 중압 터널, 고압 터널처럼 크기가 여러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겹겹이 있는 터빈에 그것을 쏘아주면 터빈이 1분에 3600개 아주 빠른 회전을 하면서 저희가 터빈과 연결된 발전기가 회전하면서 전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셨겠지만 혹시 시화방조제라고 제일 긴 다리 하나 건너오셨죠?
네.
그 옆에 송전선로 혹시 보셨어요?
네.
이렇게 생긴 송전선로, 송전탑 보셨을 텐데요. 지금 영흥발전본부에서 생산한 전기를 신시흥 변전소라는 곳까지 이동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송전선로를 연결해 놓았고요. 저희 영흥발전본부에서 생산된 전기는 여러분들이 계시는 수도권에서 사용하는 전기의 약 20% 정도를 저희 발전본부에서 만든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력발전소 원리까지 한번 보셨고요.
저희가 이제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지금 설명 들으신 것들을 보실 수 있어요. 터빈 같은 경우에는 내부 시설이라서 보시지 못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중간중간에 궁금하시거나 질문 사항 있으시면 잊지 마시고 그때 바로바로 질문해 주시면 그때마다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층에서 저희 차량으로 이동하기 전에 단체 사진 한번 찍어주신다고 하셔서 단체 사진 촬영 후에 바로 버스로 이동하실 건데 앞으로 한 1시간, 한 3, 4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이동하는 코스 뒤에 화장실 없으니까 화장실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용하시고 바로 1층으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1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면서 발생하는 거, 그 다음에 저 중국이나 일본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 이런 식으로 세 종류로 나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은 쓰레기가 뭘까요? 예? <laughs> 뭐 몇 번 참사했으면 담배꽁초, 담배꽁초 중에 필터. 예? 네, 예, 세계적으로 한 10가지를 모델링 해가지고 조사했더니 담배꽁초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뭐 같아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까지가 플라스틱인데 빨대. 예? 이를테면 두 번째는 뭐냐면 봉지에 봉지, 사탕 봉지, 뭐 라면 봉지 이런 게 많고, 이제 전부 다 7위까지가 플라스틱이라는 거, 플라스틱. 예? 그러니까 해양 쓰레기의 80%에서 집계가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80%에서 90% 정도가 다 이제 해양 플라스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8위는 뭘 것 같아요? 8위.
아이고 더운데. 스티로폴.
아, 그거 플라스틱이잖아. 8위가 병이야, 병, 유리병. 그 다음에 9위가 깡통, 캔. 그 다음에 10위는 뭘까요? 종이봉투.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발생한다고만 알고, 그 다음에 이게 대한민국에 늘 이야기하는 게 그 어로를 갖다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고기 잡기 위해서 부표를 띄워요. 하얀 부표. 그죠? 이게 자그마치 대한민국에 5,500만 개가 떠 있다. 예? 들어봤어요? 들어봤는데, 아니, 들었는데, 그게 대류라든가 이렇게 막 파도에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잘게 부서져요.
뭘 이리 갖고 와 가면서.
예? 아까 얘기한 스티로폴, 예? 그런 재질. 그게 떠다니면서 누구의 먹이? 물고기의 먹이, 새의 먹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 누구한테 와요?
인간한테 온다.
인간한테 와가지고 인간의 일주일에 플라스틱 카드 한 장 먹는데요. 1년에 50장을 먹는 거야. 근데 그거는 이제 이론상의 그런 거고, 그다음에 딱 해가지고 2.1개의 잔류성 오염 물질을 갖다가 몸에 가지고 있어요.
이거 박혀 있는 거 제가 끌어내 갖고 그렇게 해놓은 거야. <laughs> 근데 안 돼, 손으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그런 정도로 이렇게 안 내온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해양 쓰레기 업무에 이제 관심이 많다 보니까 혼자서도 막 이게 쓰레기 주워 다니는 학생들도 많아요.
저기 단장님이 그거 낫 있잖아, 낫. 그거 잘 드는 거. 근데 그건 차에 싣고 다니는 거라 지금은 없.
이렇게 집단으로 하는 것보다 막 혼자 가가지고 어느 특정한 장소에 가가지고 그냥 혼자 줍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의식이 상당히 발달돼 있다. 그리고 그다음에 저기 이제 잘만 하면은 언제든지 쓰레기를 주시면서 자원봉사 시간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아시고, 그다음에 오늘은 하나만 이제 좀 저기 그 영화력 남동발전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 중에 어이가 없는 게 있었어요. 제가 한 2001년 정도에 이게 그 영화력 민간공동조사단 활동을 2001년부터 15년 동안 했는데 그때 가장 쟁점이 저탄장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외국에서 호주나 러시아나 뭐 인도네시아에서 석탄을 갖다 들여다가 이제 떼게 되는데 그것을 갖다 저장하는 시설, 우리는 건물 내로 하자. 영웅 그 주민들이 이 분진에 의해 가지고 피해를 입으니까 하지 말자. 그러니까 실내 시설로 만들자. 그런 식으로 강력하게 주장했는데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못한다고 20년 동안을 갖다 그렇게 끌어왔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 그 출발해가지고 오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석탄 발전소는 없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저탄장을 실내로 만들면서 막대한 돈을 지금 사용하려고, 아니 언제까지 석탄 발전소를 갖다 하겠다는 건지 좀 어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영흥화력에서 좀 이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 시대에 뒤떨어지는 그런 활동, 예, 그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지탄을 갖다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하여튼 모쪼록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에도 열심히 같이 동참해가지고 해양 쓰레기를 소탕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까 태양광 보셨는데 왼쪽으로 저희 건물 사옥이랑 주차장 태양광 보셨죠? 근데 예전에는 태양광이 이렇게 뭐 지붕 위에나 아니면 뭐 논밭이나 이런 쪽에만 태양광 설치가 되었었는데요. 그때 지금 태양광은 정말 햇빛을 받아서 정말 청정한 저희의 에너지긴 하지만 부지에 대한 거나 아니면 송전 접속이나 이런 거에 대한 제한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발전본부에서는 그 설치된 것을 직접 보실 수는 없지만 전주 태양광이라고 해서 전주, 저희가 그 사용하는 그 전주의 태양광을 저희가 패널을 달아놔서 실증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가 석탄을 태우고 남은 저희가 석탄재를 활용해서 무거운 재 같은 경우에는 건축 경량 골재로 저희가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건축 경량 골재들을 저희가 건물 형태로 저희가 지어놓고 그 건물 벽면에도 저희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그쪽에서도 또 태양광 발전을 하는 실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부지에만 사용하던 거를 건물 벽에도 좀 붙여보고 아니면 전주에도 좀 붙여보고 도로에도 깔아보고 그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인도에도 깔면서 여러 가지로 태양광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는 약 240만 평 정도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 여의도 면적의 약 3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에서 들으셨겠지만 발전소 지어지는 데는 약 6조 정도 투자가 되었고요. 1조 6천억 정도 이상의 비용을 환경 설비에만 투자할 만큼 저희가 환경을 철저하게 방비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는 석탄화력 발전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환경에 대한 감시는 철저히 하면서 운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발전소 다 둘러봤는데 혹시 궁금하신 거 더 있으신가요?
아니, 세상에 도로에 낙엽 하나가 안
너무 깨끗하다고 너무 칭찬을 또 많이 해주시네요. 그럼 저는 버스에서 설명은 이걸로 마치고요. 혹시 나중에 가족분들 데리고 한번 오시고 싶으시잖아요. 발전소 안은 저희가 일반인분들이 들어오실 수 없으시고요. 아까 오셨던 전시관, 에너지파크 전시관에 1, 2층으로 저희가 가족분들이랑 오시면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쪽으로 방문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기에 대한 유익한 체험학습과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발전소 견학을 신청하라지만 그 옛날 청와대보다도 더 규제가 많고 몇 년 전에 내방할 때보다 더 자유롭지 못했다. 많은 말을 했지만 제대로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사실과 다른 얘기들도 많이 끼어 있었다. 물론 가보지 못했을 때보다야 낫겠지만 그래도 역사는 역사대로 사실적으로 전해져야 한다. 물론 드넓은 대지에 양옆으로 태양광 설치를 즐비하게 해놓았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도 주차장을 비롯 많은 양이 태양광 전기를 생산해낸다고 했다. 태양광과 화력발전 두 가지를 동시에 수용 발전한다고 설명했다. 또 햇빛발전조합에 없는 태양광 청소하는 기구도 개발했다고 자랑도 했다. 영흥화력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보통으로 되어 있지 않고 알고자 하는 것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알고 싶은 것을 질문하는데 만족한 답변이 나오지 않았다. 일반인들에게는 드러내기가 좀 어려운 게 있지 않나 싶은 의혹이다. 앞으로 영흥화력발전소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다.